저희가 이제 여행 가기 전에 가방을 구매를 했습니다. 남편이 선물로 이제 사줬습니다. 근데 이게 너무 작아요. 제 손이 작은 편인데 가려져요.
보다 작네. 휴대폰은 들어갔나요?
절대 안 들어가죠. 그러니까 망했어요. 이게 이제 나는 어떻게 사용했냐면요. 여기에 제가 갖고 다니던 건 카드. 자, 카드만 넣으면 끝나요. 이 카드라고 쳐볼게요. 카드 넣으면 끝나요. 여기에 뭐 이게 틴트다. 그럼 틴트 넣고 끝났어요. 나머지 짐은 남편에게 맡겼답니다. 그리고 이제 남편도 커플로 따라 산 르메르입니다.
얘가 진짜 다 했지.
진짜 이거는 너무 잘 썼어요. 자, 이거는 정말 정말 너무 유용하게 잘 쓴 게 수납이에요. 미쳤어요. 이 안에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잘 많이 들어가거든요. 저희가 여기에 뭐뭐 넣냐면 뭐 고프로, 뭐 여권 2개, 핸드폰, 그리고 이제 이런 보조 배터리 이렇게 넣고, 막 잡동사니 뭐 사면 여기다 넣고 다 집어넣었어요.
그냥 다 집어넣었지. 다 집어넣었지.
근데 이거를 이렇게 크로스로 매기에 너무 예뻤어요. 근데 이게 원래 뒤로 매야 이쁘잖아요. 제가 한번 이렇게 매볼게요. 이렇게 뒤로 매야 이쁘잖아요.
네.
근데 유럽에서 뒤로 매면 안 되잖아요. 남편이 이렇게 맸다는 거, 정직하게.
털리지 않기 위해서.
네, 근데 안 털리고 그랬습니다. 아, 근데 저희요, 그 뭐시기야, 그 만났어요, 소매치기. 그 내용은 브이로그 확인해주세요.